얼마 전 네이버 카페에서 중학생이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이백만 원으로 무려 일억 팔천만 원을 만들었다는 인증글이 올라와서 화제가 됐어요. 진짜 미쳤죠? 그런데 그 방법을 보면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첫 번째 에이아이를 활용해 코인 단타로 이백만 원 일억 팔천 만든 방법, 두 번째 코인 거래 시 수수료 거의 없이 거래하는 꿀팁, 세 번째 스즈키 히로시의 하루 오십만 원씩 수익 내는 코인 단타법, 네 번째 해외 거래소 가입 시 입금 없이 백 달러 받는 방법 꿀팁. 이 네 가지에 대해 심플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왜 코인 투자를 해야 하는지 십 년 전에 천만 원을 투자했다는 가정하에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금 천만 원 이천칠백만 원, 국내 주식 천만 약 이천만 원, 서울 아파트 천만 원 약 이천오백만 원, 비트코인 천만 원 약 이억 오천만 원. 이 표만 봐도 코인 투자 무조건 해야겠죠. 주식 투자로 돈 벌었다는 사람은 못 봤어도 코인으로 몇십억 벌었다는 이십, 삼십 대 젊은 분들은 많이 봤습니다. 그럼 이제 코인 거래소 고르는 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국내의 대표적인 거래소는 있고 해외 대형 거래소는 바이비트, 바이낸스, 세븐비트, 비트겟이 있습니다. 우선 국내 거래소는 믿거입니다. 국내 거래소를 믿고 걸러야 하는 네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 해외 거래소에 비해 수수료가 너무 비싸다. 거래 수수료 얼마 안 한다고 무시하는 사람들도 많지만 일 년 계산해보면 몇백만 원 차이가 납니다. 국내 거래소들이 엄청난 폭리를 취하고 있는데요. 국내 거래소는 절대 이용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코인 구매 시에 김치 프리미엄. 국내 코인에 대한 관심 덕분인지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구매하면 해외보다 코인 자체가 비쌉니다. 해외에서 코인 사서 국내에 팔아도 그냥 이득이에요. 이게 말이 됩니까? 세 번째, 국내 거래소에서는 레버리지 기능이 안 된다. 국내 법 때문에 도박성이 짙다고 하여 국내 거래소는 레버리지를 막아놨습니다. 레버리지란 자신의 보유 금액의 두 배에서 백 배까지 거래를 시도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예를 들어 백만 원이 있으면 오십 배율로 지정하면 오천만 원까지 투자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투자 금액이 십억이 안 되는 분들은 레버리지 기능이 없다면 수익이 나봤자 티끌 모아 티끌입니다. 한 달에 백만 원씩 수익 나서 십 년 모아야 일억인데요. 레버리지 기능은 코인 투자 시 꼭 사용해야 합니다. 네 번째, 코인 거래 시 추후 세금 폭탄 맞을 수 있습니다. 현재 국내 법상 코인 거래에서 수익을 얻었을 시 세금이 없습니다. 하지만 법이 개정되고 있죠. 국내는 향후 코인 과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세금 폭탄 맞지 마시고 미리 해외 거래소로 자산을 옮겨서 거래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백 개가 넘는 해외 거래소 중 어떤 곳을 이용하는 게 좋을까요? 바이낸스, 바이비트가 제일 유명하고 제일 안정적이긴 하지만 다른 거래소에 비해서는 수수료가 좀 비싸다는 단점이 있죠. 요새 한국에서는 세븐비트 거래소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세븐비트 거래소가 수수료도 싸고 이번에 신규 가입자들을 대상으로 일주일 정도 백 달러 이벤트도 하고 있다고 하니 이벤트가 끝나기 전에 가입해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부터 해외 코인 선물 거래소에서 백 달러를 받고 가입하는 꿀팁과 코인 선물 거래 매매 방법을 단계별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코인 거래를 한 번도 해보지 않으신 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알기 쉽게 설명드릴 테니 그대로 따라하기만 해도 기본적인 거래 방법을 금방 익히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회원가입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영상 아래쪽에 고정 댓글에 있는 가입 링크를 눌러서 들어갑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증정금 백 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회원 가입창이 나옵니다. 사용하실 아이디와 휴대폰 번호를 적으시고 오른쪽 체크 눌러주세요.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 여기 referral code에 숫자 구천구백구십구를 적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두 개 모두 체크해주신 후에 가입 버튼 눌러주세요. 회원 가입이 완료되었고 추가 정보 입력해보겠습니다. 계좌 등록하기 클릭해주세요. 추가 정보의 빈칸에 맞는 정보를 모두 적어주신 후 확인 버튼 클릭해주세요. 관리자가 확인 후 거래 가능 계좌로 승인됩니다. 회원 가입이 승인되면 가입하신 계좌 지갑으로 이벤트 증정금 백 달러가 입금됩니다. 이 증정금으로 바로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계좌번호와 전화번호, 성함 등 중복 체크를 면밀히 해서 중복 가입자는 기존 아이디까지 강퇴당하실 수 있으니 중복 가입은 삼가해주세요. 다음으로 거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홈페이지 메뉴에서 유에스디티 선물 클릭해주세요. 이 화면에서 거래를 하실 수 있는데요. 위쪽엔 현재 보고 있는 코인명이 있고 여기를 누르시면 다른 코인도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주문창에서 코인 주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시장가, 지정가를 선택하실 수 있고 레버리지 비율을 선택하신 후에 아래 주문 금액 탭에서 주문하실 금액을 설정하신 후 매수는 롱, 매도는 숏 버튼을 클릭하시면 주문이 전송됩니다. 주문이 체결되면 잔고 내역의 보유 포지션이 실시간으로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회원가입과 거래 방법에 대해 알아봤고요. 이제부터는 어떨 때 롱을 잡아야 하고 어떨 때 숏을 잡아야 하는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는 매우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진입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의 개념을 먼저 간단히 설명해드리고 어떨 때 롱 혹은 숏 포지션을 진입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롱 포지션이란 비트코인의 가격이 오를 것이라고 예상하여 코인을 매수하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가격 상승에 베팅하는 것입니다. 반면 숏 포지션은 비트코인의 가격이 떨어질 것이라 예상할 때 진입합니다. 가격 하락에 베팅하는 것이 숏 포지션입니다. 먼저 롱 포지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롱 포지션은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예상할 때 진입하는데 언제 롱 포지션을 진입해야 하는지 중요한 몇 가지 신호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차트에서 강한 상승 추세가 보일 경우 진입합니다. 만약 비트코인이 상승 추세에 있고 여러 차례 고점을 높여가며 상승하는 경우라면 롱 포지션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오십 일 이동 평균선이 이백 일 이동 평균선을 돌파할 때 흔히 골든 크로스라고 부르며 이는 강한 상승 신호로 해석됩니다. 또한 거래량이 증가할 때 진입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상승할 때 거래량이 함께 증가하는 경우는 시장의 신뢰도가 높아진다는 신호입니다. 이는 상승이 더 강력해질 가능성을 의미하며 롱 포지션을 진입할 수 있습니다. 뉴스도 잘 확인해야 합니다. 비트코인 규제 완화, 대형 기관 투자자들의 진입, ETF 승인 등 긍정적인 외부 요인은 비트코인 가격을 상승시키기 때문에 이런 뉴스가 나오면 롱 포지션을 잡는 것이 성공 확률이 높을 수 있습니다. 롱 포지션과 반대로 숏 포지션은 비트코인의 가격 하락이 예상될 때 진입합니다. 숏을 잡아야 할 중요한 신호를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차트에서 하락 추세일 경우 진입합니다. 가격이 지속적으로 낮아지는 패턴이 나타날 때, 특히 저점이 계속 낮아지는 경우 숏 포지션이 유리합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오십 일 이동 평균선이 이백 일 이동 평균선 아래로 내려갈 때 데드 크로스라 하여 하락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을 때 하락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할 때 거래량이 줄어들면 상승세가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는 가격이 곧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는 의미이므로 숏 포지션을 진입하면 성공 확률이 높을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뉴스도 가격 하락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규제 강화, 해킹 사고, 주요 국가들의 암호화폐 규제 정책 강화 등의 뉴스는 가격 하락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숏 포지션을 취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기술적 분석이 매우 중요합니다. 유명한 몇 가지 신호를 살펴보면 알에스아이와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 등이 있는데요.
알에스아이를 통해 과매수 또는 과매도 상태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일 때는 과매수로 해석되어 숏 포지션을 고려할 수 있고, 알에스아이가 삼십 이하일 때는 과매도로 해석되어 롱 포지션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엠에이씨디나 볼린저 밴드 같은 보조 지표를 사용하면 시장의 변동성과 트렌드를 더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도구들은 특정 시점에서 롱과 숏을 잡는 데 있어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됩니다. 따라서 비트코인 롱 포지션을 잡을 때는 상승 추세와 긍정적 신호를 확인하고, 숏 포지션은 하락 추세와 부정적인 신호를 근거로 결정해야 합니다. 이 영상이 코인 단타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